300일 챌린지를 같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는 먼저 절대 하면 안 되는 영어 인풋을 정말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는 이 두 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자료 선정을 각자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자료 선정을 할 때 내 레벨에 맞는 자료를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지 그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확실하게. 그리고 바로 다음 영상으로 레벨마다 구체적인 자료를 추천드릴게요. 습득에 대한 완전 기본이 뭐냐면 우리가 영어를 보고 이해하고 아니면 듣고 이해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영어가 습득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리딩을 통해서 아니면 리스닝을 통해서 영어 인풋을 하면서 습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화나 영상을 보시면 자막 없이 보시면 리스닝이에요. 영어 자막이랑 같이 보시면 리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학습자분들이 리딩 할 때도 하시는 치명적인 실수 하나 있고 리스닝 할 때도 자주 하시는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있어요. 먼저 리딩부터 볼게요. 영어 습득의 기본은 영어를 보고 이해한다 라고 했죠. 그런데 내가 문장을 보면서 그 문장을 내가 이해했는지 이해 못했는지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학습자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기준을 정할게요. 일단 이런 케이스 있어요. 내가 문장을 약간 이해한 것도 같지만 100% 확실하지 못하는, 약간 이해했지만 동시에 약간 뭔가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으면 그럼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냥 문장을 보면서 깨끗하게 이해됐으면 이해된 거예요. 깨끗하게 이해되지 않고 뭔가 손에 안 잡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으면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해를 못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여기서 우리가 이해했다, 이해 못했다 이 기준을 정하는 게 중요해요. 습득이 안 되는 방식으로 리딩을 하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첫 번째 유형은 문장을 대충 보고 아니면 문장을 아예 안 보고 그 문장 속에 중요해 보이는 단어만 보시는 분들, 그 중요해 보이는 단어를 보고 문장의 뜻을 추측하시는 분들, 이게 첫 번째 유형이에요. 정말 정말 그런 분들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습득을 보면 기본적으로 문장을 보고 문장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하시면 사실 리딩이 아니라 키워드 찾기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키워드 찾기 연습을 한다면 그 키워드를 찾을 수 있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습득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영어가 제대로 된 문장이 머릿속으로 안 들어가요. Speaking 할 때도 그래요. 이런 식으로 키워드 찾기 리딩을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speaking 할 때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speaking 할 때 들어오지 않았던 영어가 나올 수가 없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키워드 찾기 리딩 연습을 하면 영어 문장이 머릿속으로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나중에 speaking 할 때 당연히 문장으로 안 나와요. Speaking 할 때도 이렇게 개별적인 키워드 단위로 겨우겨우 약간 소통하려고 하는 그런 식의 speaking을 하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유형은 리딩을 하지 않고 문장 분석을 하시는 분들, 문장 끊어 읽기 하시고 각 부분을 한국어로 번역하시고 그리고 심지어 뒤에서부터 거꾸로 올라오면서 번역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습득도 잘 안 되고 나중에 리스닝에 정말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리스닝을 할 때 우리가 끊어 읽기 할 수 없고 한국어로 번역할 시간도 안 되고 그리고 당연히 뒤에서 거꾸로 올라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석도 아주 안 좋은 리딩 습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리딩을 건강한 방식으로, 습득이 잘 되는 방식으로 어떻게 해야 하냐면, 사실 외국어로 리딩하는 거랑 모국어로 리딩하는 거랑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스텝, 우리가 문장을 앞에서부터 끝까지 읽어 내려가면서 이해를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중간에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으면 그럼 그 모르는 단어 때문에 멈추고 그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셔도 돼요. 그리고 사전에서 찾아보시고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다시 끝까지 읽어 내려가면서 이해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도 이해가 안 됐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죠? 한국어로 어떻게 해요? 만약에 문장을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됐으면 어떻게 하죠? 뭐 동사가 어디 있는지, 뭐 주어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분석에 들어가지 않죠. 어떻게 하죠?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끝까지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집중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 못했으면 문장을 한 번 더 앞에서부터 끝까지 읽어 내려가 보는 거예요. 그래도 이해 안 됐으면 여러 번 앞에서부터 끝까지 천천히 읽어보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트레이닝 중이니까 이게 한 방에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끝까지 여러 번 읽어봐야 이해되는 문장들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 번 읽어봤는데 그래도 이해 안 됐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두 번째 스텝, 이해 안 됐으면 그러면 분석을 어느 정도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특히 중급 이하 분들은 아직도 문법에 익숙하지 않고 아직도 문장 구조에 제대로 익숙하지 않으니까 아직 배우는 중이니까 어느 정도 분석을 하는 것도 괜찮아요. 분석을 아예 하지 말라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해를 해봤는데 제대로 된 건강한 리딩을 해봤는데도 이해가 안 됐으면 분석을 좀 해보셔도 돼요. 그런데 분석을 하는데도 그래도 이해 안 되면 사실 약 30초 안에 분석을 해봤는데 이해 안 되는 문장이면 그냥 번역기를 돌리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30초 안에 이해가 안 됐으면 이 문장이 여러분들의 레벨에 맞는 문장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습득을 할 때 시험 공부랑 달라요. 시험 공부를 할 때 우리가 모든 문장을 그냥 강제로 무조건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영어 습득을 할 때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는 게 비효율적이에요. 우리가 제일 집중해야 되는 문장이 어떤 문장이냐면 내 레벨에 맞는 문장, 그러니까 내가 보면 깨끗하게 이해할 수 있는 문장, 그리고 내 레벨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문장. 이게 어떤 문장이냐면 내가 모르는 요소가 하나 정도 있다. 이렇게 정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아직 제대로 이해 안 되는 문법이 있을 수 있고 내가 모르는 아니면 제대로 손에 잡히지 않은 그런 요소가 하나 정도 있는 문장. 여기에서 습득이 이루어져요. 내 레벨에 맞는 문장, 그리고 내 레벨보다 한 단계 높은 문장. 그래서 이런 문장을 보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내 레벨보다 너무 어려운 문장을 보면서 습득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어려운 문장은 그냥 번역기 돌리시고 넘어가세요. 우리 레벨에 맞는 문장을 보면서 실력이 좋아져요. 그리고 실력이 좋아지면서 나중에 이 어려웠던 문장도 우리 레벨에 맞는 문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영어 습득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리딩을 제발 너무 빨리 하지 마세요. 속도가 중요한 게 맞아요. 그런데 속도를 이렇게 인위적으로 강제로 올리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속도를 너무 인위적으로 강제로 올리려고 한다면 문장을 너무 빨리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문장을 너무 빨리 보게 되면 문장을 너무 대충 빨리 보면서 지나가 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문장을 제대로 안 본다는 걸로 다시 그 같은 문제로 돌아오게 됐어요. 문장을 제대로 안 보면 습득이 제대로 안 돼요. 그래서 차라리 리딩을 좀 더 느리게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리딩을 느리게 하시고 제대로 된 습득을 한다면 속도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돼요. 건강한 방식으로 리딩을 하고 습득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습득의 기본은 보고 이해한다. 이거 기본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습득이 될 거예요. 그런데 습득을 boosting하고 싶으면 이해하고 나서 그 문장을 관찰하시면 습득이 더 잘 돼요. 그러니까 관찰이 뭐냐면 문장을 분석하는 거랑 달라요. 관찰이라는 게 문장을 보면서 약간 이런 식이에요. 아, 여기서 이 문장에서 이 단어가 이런 느낌으로 사용됐구나. 아, 이 문법이 이런 상황에서 사용되는구나. 그리고 이게 재미있네. 이 표현이 나한테 유용할 것 같다. 이런 여러 가지 관찰을 하시면 머리에도 잘 들어가고 습득이 더 빨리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빨리 리딩을 한다면 이런 관찰을 아예 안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차라리 좀 더 느리게 읽으면서 좀 더 관찰을 하면서 문장을 음미하는 식으로 리딩을 하시면 습득에 더 유리해요. 리스닝 할 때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뭐냐면 아무것도 잘 이해되지 않은 그런 오디오를 계속 리스닝 한다는 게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습득의 기본이 뭐죠? 듣고 이해한다. 그런데 아무것도 잘 들리지 않은 오디오를 들을 때 우리가 듣고 이 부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해한다, 이 부분이 빠진 거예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면 습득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사실 중급 이하 분들은 리스닝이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리스닝은 중급에서 올라가면서 해결되기 시작돼요. 그러니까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실력, 그리고 해석을 어느 정도 속도감 있게 할 수 있는 실력, 그리고 내용을 어느 정도 능동적으로 유추를 할 수 있는 실력, 그런 실력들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리스닝이 좀 잘 되기 시작돼요. 그런데 중급 이하 분들은 리스닝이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바로 여기 문제가 발생되잖아요. 우리가 중급 이하 레벨에서는 리스닝이 기본적으로 잘 되지 않아요. 아직 그 실력을 키우지 못했어요. 그런데 동시에 우리가 왕초보 레벨부터 리스닝 웬만하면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하는 게 중요한데 중급 이하 레벨에서는 리스닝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잘 안 들리면 이해 잘 안 되고 습득이 안 돼요. 이런 문제에 빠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급 이하 레벨에서는 항상 리스닝이랑 리딩이 동시에 가능한 자료로 그렇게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리스닝을 할 때 들리지 않고 이해되지 못하는 부분은 우리가 스크립트 보고 자막을 보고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리스닝을 정말 많이 하시는 게 중요해요. 사실 리스닝 위주 방법이 제일 이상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리스닝 위주 공부법은 외국어 공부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거의 다 미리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 레벨에 맞는 자료를 선택할 때 여러 가지 기준이 있어요. 뭐 한 페이지에 모르는 단어 몇 개, 아니면 한 페이지를 읽을 수 있는 속도, 그런 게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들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중요한 게 다른 거 있어요. 지금 300일 챌린지 프로젝트 집중케 루트로 선정되신 분들 다 컨설팅이 끝났어요. 그리고 항상 있는 것처럼 이번에도 딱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하나는 지식은 있어요. 그래서 단어도 알고 문법도 알지만 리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식은 있는데 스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기 지식이 있는 레벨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여기 스킬이 되는 레벨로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지식이 있지만 스킬이 너무 안 좋아서 왕초보 레벨부터 다시 훈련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대신 지식이 있으면 훈련만 해주시면 실력이 빨리 올라가요. 반대로 이제 인풋을 어느 정도 해왔고 습득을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지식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도 리딩 스킬, 제대로 된 리딩 스킬을 이미 갖춘 상태예요. 그러니까 영어를 처리하는 방식이 이미 잘 잡힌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미 스킬이 잡힌 거니까 한 단계 더 어려운 걸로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다음 영상으로 제가 구체적인 자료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자료마다 샘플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 샘플을 보면서 어디까지 내가 리딩 할 수 있는지 판단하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방금 설명해드린 건강한 방식으로 리딩이 가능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추측이 금지예요. 이제부터 추측을 하지 않을 거예요. 건강한 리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샘플을 보면서 그 중에 100%가 아니라 100%를 목표로 하지 마세요. 그런데 최소한 절반 정도는 건강한 리딩이 가능해야 돼요. 우리가 여기서 약속을 하나 할 거예요. 이제부터 리딩을 하면서 우리가 절대 추측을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추측이 허용되는 상황이 하나만 있어요. 만약에 문장을 읽었는데 그 문장 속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러면 만약에 이 문장 남는 부분이 깨끗하게 이해됐으면 그럼 이 모르는 단어의 뜻을 추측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남는 문장이 깨끗하게 이해되지 않았으면 그럼 모르는 단어를 추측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리스닝 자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리스닝 자료가 스크립트 아니면 자막이 있다면 스크립트나 자막으로 판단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그 오디오를 들었을 때 제대로 안 들려도 자막이나 스크립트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스크립트 아니면 자막이 없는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비율로 따져보면 70%, 80% 이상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소한 60%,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비율이 60% 이하로 떨어지면 이해하기 어려워져서 습득의 효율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구체적인 자료를 볼게요. 오늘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